국민TV 시사토크 맘마이스, 여러분의 힘찬 환호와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저 시장님은 어떻게 좀 나도 가슴이 아프지만 내 아내를 또 위로해 줘야 될 의무가 있지 않겠습니까 당시에?
아내도 아내지만 지지자분들이 더 눈앞에 보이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저는 그렇죠.
예.
이 사람도 고생했지만 그 진짜 이길 수 있어야 되고 반드시 이겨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전국을 그냥 같이 쫓아다니던 분들 또 뭐 정말 직장 그만두고 적금 깨가지고 정말로 쫓아다니시던 뭐 온 힘을 다한 사람들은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음. 음. 아. 음.
이거 안 되는 게임이다라고 하는 거 알고 있으면 그렇게 가지 않았을 텐데.
음.
또 저도 뭐 저는 사실 첫 시작은 안 될 줄 알고 했고 도중에 혹시 뭐 이런 생각 좀 했고 그러나 이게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이제 하늘에 맡기는 거니까요.
네.
음.
최선은 다하는데 저는 이제 예를 들면 일종의 지휘자인데 저까지 막 깊이 빠지면 안 되거든요. 미안하지만 아주 냉정하게 멀리서 보고 또 그렇다고 이거 안 되는 게임이야 이러고 또 하면 안 되는 거고 최선을 다하고 또 그 자체가 무의미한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우리 차기 정부가 어쨌든 좀 개혁 진보 쪽으로 조금 이렇게 이동하게 하는 효과도 있고 또 이 경선을 통해서 우리가 집권 가능성도 높이는 역할도 있고 그 자체가 뭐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하는 거니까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지만 그래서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예측되는 게 있으니까 그래도 뭐 전쟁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담담하게 받아들이는데 이제 바로 경선 끝나면서 다음에 우리 내가 어떤 역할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부터 바로 머릿속에
음. 예. 예. 음. 예.
와,
생각하는데
음.
대단하시네요.
이제 지지자분들은 다 잃은 것 같잖아요.
음.
그래서 너무 너무 눈물 났죠, 저도.
네.
져서 뭐 눈물 난 게 아니고 같이 함께했던 그 열성적 지지자들이 겪게 될 그 아픔, 좌절
음.
아.
이런 것들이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아, 그 기분을 제가 너무 잘합니다, 시장님.
네, 아, 오셨구나.
예.
<laughs> 아니 근데 계속해서 그 고단한 길을 시장님은 걸어가실 텐데 우리 저 여사님은 그 어떻습니까 그거?
네.
왜 꽃길만 걷게 해주려고?
<laughs> 잘하고 있어요, 우리 정영길 선생. 네.
네.
좀 더 가주세요.
<laughs>
뭐 저는 처음에는 굉장히 반대를 하고 성남시장 되기 전까지는 정치란 건 정말 할 게 못 되니까 하지 말자로 굳게 다짐하고 정말 끝까지 말렸었는데 전에도
음.
이혼도장 찍자고 또 쫓아다니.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laughs>
아니, 시장님도 그러셨어요? 아이고, 저도 저 아내가 이혼 서류를 내밀었어요.
이혼 당할 뻔.
이거 다 사인해놓고 내일 수원지방법원에서 보자고.
예.
네, 그래서요.
그랬는데 시장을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뭐 너무 곧잘 하더라고요.
고참.
<laughs>
아, 땀나네 이거.
제법이다.
예, 제법 <laughs> 곧잘.
제법이야. 제법하네.
오, 이재명이.
아, 이거 참 이거.
아, 그래서 아유, 좀 더 크게 좀 더 권한이 더 커지면 좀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한번 해봤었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자인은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이 사람 옆에 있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을 만나 뵙다 보니까 배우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또 세상을 이렇게 또 다른 시각으로 보니까 아, 정말 해야 될 일도 많고 이 사람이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아, 그렇다면 내 욕심을 조금 줄이고, 욕심을 줄이는 게 아니라 같이 <laughs> 나도 조금 요만큼이라도 기여해서 할 수 있다면 정말 영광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들기 시작했죠. 예, 예.
권력을 아는 정치인 하면은 이재명 시장님이 떠올라요.
아, 그래요?
권력을 어떻게 쓸 줄 아는지. 사실 저기 자유한국당은 다 박사들이거든요. 근데 민주당은 없어요 거의. 예, 그러다 보니까 권력이 무엇이고 또 이 권력을 어떻게 선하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도 철학이 있는 분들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이 시장님이 성남시에서 하는 일들을 보니까 아, 뭔가를 확실히 아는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성남시가 보통 도시가 아닙니다. 100만이 넘어가요. 만약에 경기도에 없었으면은 광역시예요. 그 요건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우리 지금 우리 김혜경 여사님의 말씀하고 많이 좀 맥이 다 있어요.
네네네네네.
제 생각도.
아, 저희가 참, 아, 진짜 나 이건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그 1회 때 나오시고 나서 저나 최욱 씨나 우리 김혜경 여사님의 단점을 단 하나도 못 잡겠는 거예요.
맞아.
네, 너무 완벽해서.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시장님이 나오셨으니까
미몽입니다, 미몽.
미몽. <laughs>
그 여사님의 단점 뭐 있습니까? 단점.
아니, 그러니까 인간이라면 당연히 있어야겠죠.
네, 있어야지.
저 양반은 가만히 있어요.
아이고 참.
여보, 여보, 저 얼굴 보고 좀 얘기하세요.
얼굴 보고, 얼굴 보고.
<laughs>
무슨 단점이 있겠어요? <laughs>
<laughs> 아, 여사님 잠깐만 좀 쉬고 계세요.
아, 예, 예.
네. 아, 잠깐만요.
네.
무슨 단점이 있겠어요? 진짜
아니, 그래도 그 어렵게 한번 찾아보시죠.
굳이 찾자면.
네.
너무 쥐어짜요.
아.
아,
쥐어짠다.
아니 이제 시장에 이게 유머 코드입니까? 아니면 진짜입니까? 아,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유, 진짜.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럼 저 자유한국당에서 시의원으로 우리 여사님을 영입하면 어떨까?
<laughs> 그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야, 절대 안 됩니까?
아, 그건 정말 너무 위험해요.
<laughs> 너무
예.
어.
집에서도 좀 그런 시정에 대한 이야기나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누십니까, 두 분이?
저는 아이디어를 많이 받죠.
어, 진짜로요?
이제 저는 이제 정책이나 이런 게 사람들 삶 속에 있다고 보니까요.
어.
음.
뭐 혹시 아는 분 계시겠지만 제가 무슨 이런저런 안 만들 때는 다 제 이제 경험 또 남들한테 들은 이야기, 현장 이야기에서 많이 만들거든요.
음.
네.
음.
책 속에서 베끼는 것보다는.
음.
그럼 이제 우리 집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살림도 하고 또 동네 사람들하고 또 교류도 하고 하니까 이제 그 현장 얘기 중에서 재밌는 튀는 아이디어들이 있어요.
오.
그런 것도 뭐 반영해서 만들고 또 판단하는 데 많이 도움되고요.
음. 예. 예.
제가 뭐 가끔씩 혼나는 경우도 많죠.
음.
그렇게 몰라? 뭐 이런. <laughs> 그렇게 몰라? 뭐 이런 얘기 자주 듣죠, 제가.
그 평시에도 시장님의 아내로서 뭔가 이렇게 좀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음.
저희가 중원구, 수정구, 분당구가 있어요.
음. 예.
네.
네네.
그러니까 행사가 있으면 겹치는 거예요.
아.
시간대가.
예.
아,
그러면 이 사람이 다 참석을 하지 못하잖아요. 물론 부시장님도 계시고 국장님도 계시지만
네.
음.
그래도 또 시민들께서는 또 같이 사는 또 아내가 또 참석을 행사를 이렇게 크게 해놨는데 또 제가 또 가서 이렇게 얼굴 내밀면 또
어.
음.
좋아하세요. 또 예, 그래서 그런 데는 또 제가 또 참여하고 또 예, 여성단체
그렇겠죠. 네. 어.
예. 예.
문화행사 이런 데는 또
근데 중원구, 수정구, 분당구가 동시에 잡히면 어떡합니까?
음.
나누고 시간차 공격을 하고.
예. 아, 시간차 공격을.
<laughs>
뭐 제일 좋은 방법은 셋 다 안 가는 거죠.
<laughs> 아, 애매하면은.
아. <laughs>
아.
아. 그럼 욕은 안 먹으니까 어디에서도.
네.
<laughs> 그런 면이 있어요, 진짜. 예.
네.
야, 근데 이게 저 시장님의 아내로서 이렇게 사시다 보면 손해 보는 것도 많으시겠다, 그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제가 손해를 많이 보죠. 네.
아니, 저, 저 가만히 계시고요.
아,
가만히 계세요.
<laughs> 아니.
당신이 가만히 있어.
<laughs>
그러니까 뭐 주민 갈등이나 이런 거 이렇게 뭐 해야 될 때 목소리를 내야 될 때도 야, 이게 시장님 와이프인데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 뭐 이런 게 좀 있으시겠네요, 그죠?
아니, 그런 거보다도요. 제가 어디 가면 물건값을 예전에 굉장히 잘 깎는 사람이었어요.
예. 아,
아.
예.
알려지기 전에는.
예.
예. 그래서 저희 아들하고 같이 이제 동대문 같은 데 아들이랑 쇼핑을 가면 엄마를 꼭 데리고 가요.
어.
예.
엄마랑 같이 가기를 좋아해요. 돈을 내줘서가 아니라 물건값을 <laughs> 너무 잘 깎으니까.
어. 예.
어.
<laughs> 그런데 성남이나 이제 얼굴이 조금 이제 알려지고부터는 예, 얼마예요?
예.
이거 10,000원이에요. 그러면 네. 그리고 그냥 <laughs>
뭐 우수리를 한 게 더 이게 잘 안 되죠.
아, 그런 거 잘 안 해요.
아.
<laughs> 그런 거 조금 손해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김혜경 여사님은 우리 내년에 우리 이재명 시장님이 어디 출마했으면 좋겠습니까?
네. 네.
<laughs>
야, 집요하네, 집요해.
난 관심이 그거야, 관심이.
아, 아내분은 하긴 얘기하셔도 상관없죠, 그죠?
예.
그냥 희망사항이니까.
시장님과 전혀 무관하게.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성남이 제일 좋아요.
네, 그렇지.
네.
아.
성남이 제일 좋아요.
성남이. 아.
실망하셨죠?
예?
<laughs> 실망하셨죠?
아니, 근데 그 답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아니, 굉장히 아니 정무적 감각이 아주 뛰어나시네. 가장 부작용이 적은 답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역시 시장님보다 낫다니까요. 네.
시장님 그리고 시장님 아내분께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께서는
네.
자, 그럼 제가 나가서 한번 마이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그런 거에서 걱정은 안 되시는지, 그리고 혹시 뭐 시장님 이렇게 일로서야 뭐 엄청 잘하고 계시지만 그 내 남편으로서 혹시 뭔가 부족하거나 바뀔 게 있으면 뭔가 좀 한 가지 정도만.
전에 이 사람이 구속되기 직전에는 사실 그런 협박이나 뭐 이런 실질적으로 있었어요.
그렇죠.
뭐, 예, 돈을 주면서 회유도 하고 협박도 하고 전화도 하고 실제로 그랬었는데 요즘도 사실은 불안불안하지요. 기득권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부터는. 그렇지만 뭐 거기에 대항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것도 참 좋은 일이고 또 그걸 내 남편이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멋있지 않나요?
최욱 씨 들었죠?
그리고 남편으로서 바꾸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
너무 의식하신다.
네네네네.
네. 좀 외모에 좀 신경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
아, 외모에?
외모에.
왜요? 괜찮으신데?
전 개인적으로 차인표 씨 스타일을 되게 좋아해요. <laughs> 어떻게 안 될까? <laughs>
<laughs> 여사님이 말씀만 하시면은
네.
네.
이 시장님이 더 아주 빛나 보여요.
아,
네. 참 아주 훌륭하십니다.
예.
네.
좀 약간 우려되는 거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큰 일을 앞으로 하시리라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시장님께 질문은 이제 어떤 이걸 옳고 그름의 판단의 기준이랄까? 시장님이 어떤 판단을 하실 때 옳고 그름이라든지 어떤 그런 기준이, 철학적인 기준이 무엇일까?
과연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배운 거가 그게 기준인지 아니면 어떤 대다수의 국민의 뜻이 뭐 기준이신지 아니면 뭐 그런 거, 시장님의 어떤 철학적인 그런 말씀을 기준이 뭔지 판단의 기준이 뭔지 듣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여사님께는 아이들을 키우실 때 어떤 교육 철학을 가지고 키우셨는지 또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그걸 이겨내셨는지 그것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먼저 우리 시장님 가치 판단의 기준에 대해서 여쭤보신 것
네.
네.
같아요.
나도 다 들었어요.
야,
깜짝아.
야, 이재명 시장님 대통령 되면 넌 아무것도 못하겠다. 방송 아예 못하겠어.
이민 가야 돼.
맘마이스에서 잘릴 가능성도 있어요.
<laughs>
아, 수녀님 말씀 잘 들었고요. 제가 수녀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불안감을 조금은 이해합니다.
아,
그게 뭐냐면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단호하니까 너무 칼로 자르듯이 너무 단정적이어서
음. 예.
음,
저게 만약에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판단했을 때의 기준과 저 사람의 기준이 달랐을 때 저거 독재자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맞아, 맞아.
이런 걱정을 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너무 단호하고 또 어쩌면 그런 문제에 있어서 또 물러서지 않는 태도.
네.
네.
한번 결정하면 저거 절대로 안 물러날 것 같고 말이에요.
네.
음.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저의 한 측면이고, 저는 뭐 기준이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면 상식과 합리, 뭐 엄청난 철학적 근거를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음.
상식과 합리, 뭐 최소한의 윤리와 도덕, 뭐 그런 거죠. 그럼 혹시 상식과 합리나 최소한의 윤리와 도덕과 법 뭐 이런 것들로 판단할 수 없는 애매한 문제의 경우는 그럼 어떡할 거냐.
음.
그런 경우도 저렇게 칼로 자르듯이 어느 한 입장을 일방적으로 선택한 다음에 다른 쪽을 부인할 거냐. 저는 그런 경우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음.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말씀을 시원하게 느낀 이유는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기 때문이거든요.
음.
근데 그 너무 당연한 얘기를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잘 안 하죠.
음.
음,
잘 안 하는 이유는 그걸 몰라서 안 하는 건 아니고 알긴 하는데 그 얘기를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자기한테 피해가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음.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말을 잘 안 하죠. 그래서 저는 세상의 상식과 합리적 기준에 의해서 당연히 해야 될 일, 이런 걸 저는 하는 게 최소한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 이상 예를 들면 뭐 철학적 판단이 필요한 정말로 막 깊은 사고와 토론이 필요한 일들을 그런 식으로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음. 아.
그런 문제는 여지를 두죠.
예.
그런 건 입장이 다른 게 이쪽은 맞고 저쪽은 틀리고가 아니라 다른 걸로 공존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아주 초보적인 거, 아주 기초적인 거, 상식적인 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주 단호한 태도를 취하고
음. 음. 음.
그러지 않은 영역의 일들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그런 건 안 보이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수녀님께서는 혹시 뭐 그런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상식과 합리의 기초에서 판단하고 그런 판단이 그런 그 정도 이상의 고도의 무슨 뭐 철학적 판단이나 논의가 필요한 것들은 그런 식으로 결정하지 않고 또 결정하더라도 그건 다른 판단이 옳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데는 그렇게 강력하게 밀어붙이지는 않는다.
음.
이 말씀 좀 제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아까 그 교수님, 저 수녀님께서 그 아이들 뭐 교육 철학 같은 게 어떤 거 있냐.
네네. 아, 예, 예. 아, 참, 수녀님 죄송한데 교육 철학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너무 가슴이 떨려가지고. <laughs> 제가 25에 6에 결혼을 해서 27에 첫애를 낳고 28에 둘째 아들을 낳았어요.
음. 음. 어이구, 연년생.
그래서 연년생 둘을 키웠어요.
아이고, 세상에.
아유.
아유, 얼마나 남편은 시민 모임 시작한다고 둘째를 낳고 나서 시민 모임을 만들었어요.
예.
성남 참여연대를.
예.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러니까 준비 작업이 굉장히 많은 거잖아요.
아,
그 전에도 물론 그런 사회운동을 성남에서 하고 있긴 했지만 그럴 이 둘째를 낳고 이제 저희는 기저귀 삶는 것도 막 한솥이고 일도 산더미인데 이 사람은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예.
아유.
그래가지고 뭐 하나는 업고 하나는 안고 막 징징 울면서 왜 안 들어오냐고 전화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음.
그렇게 살다 보니까 교육 철학이라는 거를 제가 감히 말씀드리기가 좀 너무 창피할 정도예요.
음.
그렇지만 이렇게 아이들을 키우면서 보니까 아이들은 참 똑같은 배에서 엄마 아빠 사이에서 나왔는데도 너무 틀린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처음에는 막 내 방식대로 만들려고 막 노력을 하다가 이제는 안 되겠다.
음.
정말 제가 서로 맞추고 자식도 맞춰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큰아들 대학 들어갔을 때 제가 사과를 했어요.
음. 음.
엄마가 부모가 아니라 학부모였던 것 같다.
아.
미안하다.
아.
<laughs>
음,
그랬어요, 수녀님.
아, 우리 여사님 혼자서 너무 고생하신 것.
<laughs>
우리 저 시장님은 아드님 이름은 알죠? 네. 아니 너무 좀 무관심한 것 같아.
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까?
<laughs> 아니 교육 문제로 두 분이 뭐 좀 다툼이 있거나 생각이 다른 부분이 없었습니까?
엄청 많았죠.
아, 많았습니까?
근데 결국 뭐 최종적으로 아까 우리 이 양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각자의 삶이 있는 거니까 각자의 삶을 존중하자 이렇게 됐는데 아이들 어릴 때는 아이 양육 문제로 정말로 많이 다퉜죠.
음.
많이 다퉜고 뭐 대부분의 자녀를 키우는 집이 그랬을 텐데 저는 좀 이렇게 좀 자율성이라고
아.
예, 예.
하는 걸 좀 최대한 존중하자. 근데 이 사람은 지가 관심 없으니까 그걸 합리화하는 거다. 이렇게
어쩌면 우리 마누라하고 똑같냐?
놔먹이다.
그래, 뭐 그랬죠. 그리고 아까 뭐 제가 또 이런 것들 잘 해명을 해야 되는데 뭐 혼자 애 다 키운 것처럼 얘기하지만 제가 주말이나 이럴 때는 좀 집에서 쉬라고 휴가 주고 애들 데리고 제가 집회도 많이 다니고 그랬죠.
오, 그래요?
애들 데리고.
<laughs>
여러분 끝으로 혹시 오늘 정말 긴 시간 같이 저희랑 해주셨는데 이 얘기는 마무리를 꼭 좀 하고 싶다는 말씀이 혹시 있으시다면?
아유, 이렇게 맘마이스 요 자리에서 다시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이재명 시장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이고.
뭐 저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맘마이스 오늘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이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50년 동안 똑같은 판에다 삼겹살 구워 먹으면 고기가 시큼해집니다. 판을 갈 때가 이제 왔습니다.
국민의 말과 언어.
거꾸로 타는 보일러가 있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복지 공약이 왜 이렇게 자꾸 거꾸로 축소되는지.
유쾌하게 그런데 따뜻하게.
서민들의 눈물을 이제는 닦아줄 때가 됐다.
그전에 정치에선 들어보지 못했던 메시지를 던지는.
아, 이런 것들이 국민의 마음에까지 전달이 되고 있구나.
상당히 여유 있는 표차로 앞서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떠나지 마세요.
예, 이 사무실에 있을 겁니다.
함께 비를 맞지 않고서 우산을 씌워준 거, 이거 다 거짓이라는 거예요. 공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장애인은 케이블카 못 타는 거예요?
기약 없는 일, 알아주지 않는 일, 하지만 꼭 해야 하는 일, 그분은 하셨잖아요. 평생을 걸고.
민주주의가 정말 민주주의가 아니더라. 그걸 폭로하고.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법 앞에 10,000명만 평등하다 이런 생각 사실 듭니다.
평생을 꿈꿔왔던 일을 하는 거니까 좋은 거죠.
예, 저는 뭐 때리면 맞는 체질입니다.
정치인 노회찬은 노동운동가 노회찬과 같은 사람이었고 휴머니스트로서의 자연인 노회찬과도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노회찬은 낭만파예요. 잘 놀고
악기 하나 정도는 할 수 있는 문화적으로 그런 나라까지 꿈꾼 거죠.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준비되었습니까? 벚꽃은 떨어질 때가 제일 멋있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수록 여러분들과 저 사이의 애정은 더욱더 많아지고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영원히 사랑합니다.